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삼 부, 삼 부에서는 이제 영재원에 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어, 사 부에서는 이제 정보 올림피아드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삼 부하고 사 부는 좀, 어, 문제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부모님들이나, 어, 이렇게 한번 같이 함께 문제를 푼다는 마음으로, 어, 그 시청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지금 요 설명회를 시청하시는 분 중에는 소프트웨어 영재원, 어, 그러니까 이제 정, 소프트웨어 영재원하고 정보 영재원은 같은 범주고요. 그리고 로봇 영재원을, 어, 대비하는, 어, 그런 이제, 에, 학생을 둔 학부모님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다고 했을 때, 어, 일단 소프트웨어 영재다, 내 아이가. 그러면 일단은 소프트웨어 관련으로 해서, 어, 상당히, 어, 관련 소프트웨어 쪽으로 재질이 있고 흥미가 강해야 돼요. 어, 소프트웨어 쪽으로. 그리고, 어, 또 수학을 잘합니다. 보통 보면 소프트웨어 영재원이나 정보 영재원을 대비하는 친구들 보면 또 수학적인 능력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 과학도 충분히 베이스가 깔려 있어요. 정보 영재와 소프트웨어 영재원을 대비한다 라고 했을 때, 어, 이런, 어, 영역별 선호도가 있다고, 어, 저는 이제 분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이가 로봇 영재원을 이제 대비를 한다. 그러면 피지컬 컴퓨팅, 그러니까 아두이노나 로봇이라든가 어떤 기계, 어, 이런 쪽으로 강한, 어, 흥미를 보입니다. 어, 그쪽으로 또, 어, 탐구하기를 즐겨하고, 어, 끝까지 물고 늘어진다는 얘기죠. 과제 집착 능력이 있어요. 이런 쪽으로. 그리고, 어, 그런 피지컬 컴퓨팅을 제어하는 툴이 결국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로봇 영재를 대비하는 친구들도 소프트웨어적인 기본 역량은, 어, 충분히 갖춰져야 되고, 그리고, 어, 과학적으로, 어, 좀 밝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로봇이라든가 이런 것이 어떤 빛과 소리, 전기전자, 파동 이렇게 이제 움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과학적인 능력도 필요하다. 그래서 로봇 영재의 어떤 영역별 선호도는 저는 이제 이렇게 파악을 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어, 지금 정보 영재의 예, 그 특성은 어떠한지, 어, 요거를 한번, 음, 짚고 넘어가겠는데요. 일단 정보 영재의 일반적인 특성은, 어, 뛰어난 이해력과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논리적이고 확산적인 사고력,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런 사고 능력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어, 어떤 키워드가 주어졌을 때 끊임없이, 어, 많은 아이디어를 이렇게, 어, 낼 수 있는, 그리고 모험 정신이 있고요. 모험 정신이 있고, 어, 과제 집착 능력이 아주 뛰어나다. 어, 상상력과 창의성이 남다르다.
그리고 어, 정보과학 분야, 어, 이쪽 분야에서 어, 탁월한 어떤 성취, 예, 남들보다 더 빠른 시간에 더 뛰어난 성취를 이룬다는 얘기죠. 어, 이것이 이제 정보 영재의 이제 일반적인 특성인데, 어, 이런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어, 평소에 좀 많은 독서가 필요하고요. 또 어, 자유롭고 자기주도적인 활동 어, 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학부모님들이 어, 배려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정보과학적인 특성이 어, 우리 그 정보 영재 관련해서 이제 나타나는데, 일단은 정보과학적인 능력이 탁월해야 됩니다. 어, 소프트웨어라든지 어떤 멀티미디어 어, 이런 것을 활용하는 능력이 뛰어나고, 그리고 가장 어, 핵심이 코딩할 수 있는 능력, 프로그래밍 능력이 어, 아주 이제 우수, 우수하고요. 그리고 컴퓨터 분야에서 어떤 성취, 성취감과 어떤 자신감, 어, 창의적인 알고리즘을 개발할 수 있는 능력, 어, 이런 것이 어, 정보 그 영재원을 대비 이제 하려고 하는 친구들에게 어, 요구하는 능력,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실제로 어, 정보 영재원이나 이제 소프트웨어 영재원에서 한 대략 칠십 퍼센트 이상이 어, 사실은 이제 이산수학 문제가 나오거든요. 어떤 어, 정보를 조직하거나 이제 수학적으로 이제 추론하거나 어, 또 이제 수학적으로 어떤 추정하는 능력, 공간화 시각하는 능력, 이런 어, 이산수학적인 사고 능력이 뛰어난 아이를 정보 영재원에서는 선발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런 어, 능력이 잘 발현이 될 수 있도록 어, 탐구도 하고 어, 독서도 하고 어, 학습을 시키는 것이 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정보 영재 전문가들이 이제 예, 공통된 의견, 정, 정보 영재 전문가들이 이제 제시하는 공통된 의견이 있어요. 이산수학이 뛰어난 학생이 정보 영재다. 어, 그러니까 어, 왜 프로그래밍 실력이 뛰어난 학생이 정보 영재다라고 하지 않고 코딩이 뛰어난 학생이 정보 영재다라고 하지 않고 이산수학이 뛰어난 학생이 정보 영재라고 할, 할까요? 전문가들이. 어, 그 이유는 어, 우리가 이제 코딩, 코딩이나 프로그래밍을 할 때 그 알고리즘을 구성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알고리즘의 규칙이라든가 어, 그 배열과 구성이 이산수학적인 사고 바탕하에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어, 어떤 이산수학적인 그 깊이가 없이 어, 무조건 코딩만 많이 하고 프로그래밍만 많이 한다. 그러면 고급 프로그래밍의 세계로 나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 영재를 선발할 때는 어, 일단 이산수학으로 수학적으로 뛰어난 학생을 이제 선발을 해서 코딩을 가르치고 프로그래밍을 가르치고 알고리즘을 가르치면 받아들이는 것이 빠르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 이산수학이 실력이 뛰어나면 결국은 어, 정보 영재원에 들어가기 쉽다. 어, 이렇게 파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실제로 어, 지금 우리 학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 정보 영재나 소프트웨어 영재 어, 이렇게 이제 그 영재원에 이제 대비를 이제 시키려고 할 텐데요. 어, 그랬을 때 이런 정보 영재 출제 영역 이런 것을 좀 어, 파악을 하고 어, 우리 학생들의 어떤 교재나 참고서 어, 이런 것을 공부를 시키면 이제 좋습니다. 그래서 이산수학과 이산수학의 이제 영역이 있고 이 부분에 그 다음에 주로 이제 출제하는 영역입니다. 이 부분이. 그러면 어, 크게 이제 선택과 배열 부분, 어, 선택과 배열 부분, 예, 그래프 부분, 알고리즘 부분, 의사결정의 최적화 부분, 어, 이렇게 크게 이제 네 가지 영역이 있고요. 세부 영역으로 어, 순열과 어, 조합이라든지 뭐 그래프, 뭐 알고리즘, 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산수학적인 내용으로, 이산수학적인 이제 사고 능력으로 어, 수학적 추론 능력이라든지 조직화 능력이라든지 일반화시키는 능력이라든지, 예, 어, 어떤 해결 방법의 다양성 추구 능력이라든지 이런 이산수학적인 사고 능력, 어, 이것과 어, 이 영역을 결합한 문제를 어, 출제를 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그래프와 관련해서 이제 문제를 낸다고 했을 때 이것을 정보의 조직화 능력과 결합해서 문제를 출제한다. 이렇게 이제 그 출제위원들이 문제를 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학 알고리즘 문제, 그리고 논리적인 문제 해결 능력, 이 두 가지를 결합해서 문제를 출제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표는 어 영재 판별을 위해서 영재 판별 도구를 위한 어 출제위원이 참고로 하는 강력한 표입니다. 물론 어 이것보다 더 다양한 어떤 사고력이라든지 어떤 창의력을 요구하는 그런 수학 문제도 물론 출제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이 좀 약간 어 기본이다라고 어 우리 학부모님들이 어, 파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어, 실제로 어, 현장에서 또 어, 인강을 통해서 어, 그 정보 영재원 대비로 또 소프트웨어 영재원 대비로 대비하면서 어, 여기서 이제 출제하는 이제 수학 분야를 이제 분석을 해보면, 분석을 해보면, 어, 이산수학 부분이 어, 제일 어, 많이 출제가 된다. 어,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사고력 수학 유형도 꽤 많이 출제가 된다. 세 번째, 창의 수학도 무시할 수 없다. 예. 그러니까 이 창의 수학은 어, 실생활과 연계된 어떤 창의 수학 형태로 문제가 나오, 나옵니다.
그러면 어, 우리 학부모님들은 어, 사고력 수학이나 뭐 창, 창의수학, 사고력 수학, 뭐 천삼십일, 창의수학 팩토 뭐 이런 이런 것을 많이 할 텐데 이산수학은 아직도 좀 약간 낯설 수가 있어요. 이산수학은 다른 말로 전산수학이거든요. 컴퓨터라든가 어떤 정보과학의 문제를 수리적으로, 수학적으로 접근해서 어, 해결하는 그 학문 분야, 이것이 이제 이산수학 분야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정보영재원에서 자주 출제되는 어, 그 주제를 쭉 한번 나열을 해봤는데, 규칙과 패턴, 암호, 암호 부분이 많이 나오고요. 최단 경로, 그래프 트리, 한복 그리기, 이진법, 순서도, 사색 문제, 조합, 순서성과 좌표, 포함과 배제, 이런 부분이 어, 정보영재원에서 어, 자주 출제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음, 지금 이런 좀 여러 가지 많은 영역에서 어, 영역에서 사실은 사고력 수학에서 많이 커버를 하고 있어요. 이런 내용을. 예. 사고력 수학에서 이제 많이 커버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어, 이런 영역들이 예, 이산수학이다. 예. 이산수학 영역인데 사고력과 연관지어서 어, 문제집을 만들고 어, 사고력 수학 형태로 우리 학생들이 이제 학습을 했다고 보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런 사고력 수학 교재 중에서 최근에 이제 정보영재원에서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어, 그래프라든지 트리, 어, 순서도 어, 이런 것은 이제 많이 어, 그 문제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사고력 수학 교재에서. 그래서 별도로 어떤 이산 수학적인 학습이 필요하다. 정보영재원을 대비한다고 하면 어, 그렇게 에, 파악을 어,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설명을 듣고 있는 어, 많은 학부모님들이 예, 정보영재원에 관해서 이미 어, 기본 지식은 알고 있을 텐데, 아, 지금 뭐 초등학교 이제 일, 이 학년 학부모님들도 어, 지금 설명회를 듣고 있는 분들도 있고, 정보영재원을 처음 대비하는 분들도 있어서 좀 간단하게 어, 교육청 부설 영재원 지원과 관련해서 이제 설명을 하면, 어, 제일 처음에 이제 지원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추천하는 단계, 그 다음에 어, 영재성 검사, 창의적 문제 해결 검사, 마지막 면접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어, 그 교육청에 따라서 영재성 검사를 보고 창의적 문제 해결 검사를 보는 데도 있고, 아니면 창의적 문제 해결 검사 없이 바로 영재성 검사 면접을 보는 데도, 데도 있어요. 그러면 영재성 검사 없이 창의적 문제 해결 검사를 본 다음에 어, 바로 면접을 보는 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최근에는 이제 과거에는 어, 이렇게 지필 검사와 면접을 따로 봤는데, 요사이는 그 하루에 이렇게 당일에 다 보는 추세로 어, 점점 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원 단계에서는 이렇게 지이디, 지디이 사이트, 영재교육 종합 데이터, 어, 데이터베이스가 어, 사이트에 들어가서 개별적으로 이제 지원을 할 수 있고요. 그러면 지원을 하면 교사가 어, 여기에 접속해서 영재 행동 특성 창의적 인성검사 체크리스트를 작성합니다. 그러니까 그 학생에 대해서 이제 삼월부터 해서 쭉 어, 십일월, 뭐 십이월까지 이렇게 관찰을 이제 해봤거든요. 그러면 어, 소프트웨어 쪽으로 내가 지원한다, 로봇 쪽으로 지원한다고 했을 때 이쪽으로, 어, 이쪽 분야에서 과연 어, 영재아로서의 어떤 특성이 나타나는지, 그런 영재 행동, 행동 특성이 나타나는지 체크리스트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겁니다. 이런 체크리스트가 이제 이십 점이고요. 실제로 이제 지필 검사가 칠십 점, 구술 면접이 십 점, 이렇게 해서 어, 합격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교육청 어, 부설 영재원의 이제 기본적인 어, 그 전형 어, 과정이고요. 대학 부설 같은 경우는 대학마다 좀 자율적이기 때문에 어, 대학마다 어, 조금씩 다릅니다. 어, 지원을 하면 어, 이렇게 어, 어떤 추천 없이 어, 지원을 하면 창의적 문제 해결 검사하고 심층 면접으로 바로 이렇게 뽑는 데도 있고, 어, 지필 검사를 보고 그 다음에 일, 이 주 뒤에 면접을 어, 뽑는 데도 있고, 그리고 어, 코딩 실기를 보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어, 그래서 대학교는 좀 어, 대학교나 어떤 과학고 부설은 어, 선발 전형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가려고 하는 어, 그런 영재원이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맞춤식으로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교육청 같은 경우는 어, 코딩 실기를 보지는 않습니다. 코딩 실기를 보지 않고 어, 대학이, 대학 부설 같은 경우 일부 이제 중학교 대상의 어떤 영재를 선발할 때 어, 그 코딩 실기 테스트를 보는 곳이 어, 간혹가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부터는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 기출문제를 한번 쭉 보는데, 어, 기출문제를 지금 다 이렇게 어, 함께 풀 수는 없고 이렇게 어떤 문제가 주로 나온다 이렇게 에, 아웃라인만 어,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은 이제 대전정보영재원에서 대전정보영재원에서 출제가 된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어, 알고 있는 순서도를 어떤 도형 그림 형태로 표현을 하고 어, 이것을 수, 이렇게 구조화시키는 형태로 어, 이것을 구조화시키는 형태로 이제 푸는 문제가 어, 대전정보영재원에서 한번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경기융합교육원에서 지금 보면 어떤 도시와 도시를 이렇게 A, B, C, D 어, 그 알파벳으로 어, 표현을 하고 어, 서로 이제 이렇게 연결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하나의 이제 그래프 형태입니다. 그러면 도시와 도시 사이에 어떤 여기서 보면 이 이동 시간을 숫자로 표현했죠. 우리가 이것을 어떤 가중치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어, 여기서 여행할 때, 예, 도시 사이에 여행할 때, 어, 그 여행할 수 있는 어떤 최단 시간에 도달할 수 있는 것을 이제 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것은, 이것은 이제 이산수학의 그래프와 관련된 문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쭉 계속 이제 설명을 하는 것이 어, 정보 영재원이나 소프트웨어 영재원에서 나오는 어, 문제 중에서 어, 주로 이산수학과 연관되는 어, 어, 그런 문제를 집중적으로 지금 소개를 어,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기융합교육원에서 어, 또 이제 어떤 문제가 출제되었냐면 어, 로봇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어, 주어진 해당 지역을 모두 거쳐, 거쳐서 그 도달할 수 있는 최소 어, 명령의 개수, 어, 이런 문제가 이제 출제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어, 보면 이런 것도 하나의 이제 어떤 어, 그 정보와 관련된 어떤 그 정보의 조직화와 관련된 문제거든요. 어, 노드가 있고 선이 있다. 하나의 이제 그 그래프 형태죠. 어, 이것을 이용해서 어, 정보를 전달하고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의 수를 그래프로 이렇게 가능한 한 많은 모형을 표현하는 문제, 네, 이런 문제가 출제가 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최근에 이제 서울 지역에서는 어, 지금 드론을 이용해서 과일밭에 농약을 뿌린다고 했을 때 어, 이렇게 어, 하나의 에, 그 격자 모양의 어, 과일을 배치하고 드론이 이제 이동하는 과정, 과정을 이제 표현하고 어, 다 이동했을 때 농약이 뿌려진 과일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 어, 최근에 어, 이런 문제가 어, 많이 출제가 되는 어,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한양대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어, 좀 그 알고리즘, 어, C 언어 알고리즘과 그 연관된 어, 그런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 어, 지금 어, 집과 집을 이렇게 연결된 모습이 이게 이제 이진 트리거든요. 어, 두 갈래씩 나눠지는 이진 트리 형태인데 어, 팔 단계까지 모두 거쳐서 어, 도착했을 때, 어, 도달했을 때 어, 총 거리가 얼마냐, 어, 이런 문제, 이진 트리와 관계된 어, 문제가 어, 한양대 소프트웨어에서 어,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한양대 소프트웨어에서 마찬가지로 어, 스무 개의 숫자 중 두 개를 선택해서 합이 팔십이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알고리즘. 그러니까 이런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우리 학생들이 어, C 언어를 좀 배운 경험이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한양대를 만약에 내가 대비를 하고 싶다, 좀 C 언어 중급, 배열, 뭐 함수 이런 것을 파악을 해야지 어, 이런 이산수학적으로 접근해서 이런 문제를 어, 풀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다음으로 어, 서울교대 소프트웨어가 요새 이제 인기가 있는데, 서울교대 소프트웨어 그 이제 과정에서 이제 출제된 문제인데, 이차원 좌표하에서 원하는 도형의 기하학적 패턴을 만들려면 어떻게 좌표 구성 명령을 내려야 할까? 지금 여기 보면 어, 이렇게 좌표가 있고요. 어, 탱, 어, 여기서 이제 로봇 탱크, 어, 이것이 이제 이동을 한다는 얘기죠. 어, 그러면 어, 어떤 과정을 거쳐야지 이런 그 삼각형 모양의 에, 이동 경로를 그릴 수 있을까? 그러면 어, 삼 호 좌표로 이동하고 move, turn left, 왼쪽으로 이제 육십오 도 회전한 다음에 에, 좌표 무브 사이까지 이동해라. 그런 다음에 구십오 도 turn left, 어, 좌회전을 구십오 도를 어, 좌회전을 한 다음에 원점 영영까지 도달해라. 자, 이와 같이 어, 이런 형태의 이제 문제가 서울교대 소프트웨어에서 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서울교대 소프트웨어에서 이제 또 출제된 어, 문제 중에서 로봇이 재난구조 상황에서 어떻게 에, 그 탈출을 해야 될지 그 알고리즘을 순서도로 표현하는 문항, 좀 어, 융합적인 사고와 어, 기술공학적인 능력 어, 이런 것이 좀 결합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재난구조 로봇의 구조와 기능은 또 어떻게 설계를 하면 좋을까? 어, 그러니까 어, 로봇을 어떤 설계하고 제작을 해본 경험이 있는 친구, 그리고 알고리즘 경험이 있는 친구는 좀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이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와 같이 어, 좀 기출 문제를 주로 어, 지금까지 출제되었던 정보 영재원, 소프트웨어 영재원에서 출제되었던 어, 문제들을 쭉 이제 알아봤는데, 어, 이것을 이제 접근하는 다섯 가지 방법, 어떻게 하면 정보 영재원, 소프트웨어 영재원을 그 대비를 할지 다섯 가지 관점으로 어, 찐쌤이 한번 제시를 어, 한번 마지막으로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우리 학생들이 아이티와 관련된 상식과 지식, 문제 해결 능력을 먼저 기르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로봇이나 인공지능, 드론, 자율주행차, 빅데이터, 블록체인 이런 사 차 산업과 관련된 핵심 기술, 이것을 현실 세계의 문제 해결과 연관지어서 어, 탐구를 하도록 해주세요. 그러니까 관련된 독서라든가 체험활동, 어, 직접 어떤 어, 로봇을 제작한다든지 인공지능 프로그래밍을 한다든지 이런 경험들을 모두 시켜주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어, 그 이제 융합사고력이 필요한데요. 일단 아이티 관련 기술을 단순히 그것을 어떤 그 기능적인, 기술공학적인 단순히 프로그래밍적인 관점으로 접근하지 말고 어, 그 기술에 적용되는 그 수학 과학적인 원리, 어, 이것을 탐구를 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융합사고, 스팀 학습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얘기죠. 내가 정보 영재원, 소프트웨어 영재원, 로봇 영재원을 어, 대비를 해야 된다면. 그 다음에 수학적인 부분은 세 가지 관점으로 어, 접근을 하는 겁니다. 어, 우리 학생들이 이제 사고력 수학이나 창의 수학은 많이 시킬 거예요. 우리 학부모님들이. 어, 사고력 수학에, 수학에서는 뭐 수의 규칙성이나 패턴 암호, 뭐 사고력 유형과 관련된 문제, 어, 이런 것들은 이제 많이 공부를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창의 수학, 뭐 실생활 문제를 창의적으로 접근해서 해결하는 수학 문제. 어, 그러니까 어, 여기서 어떤 창의 수학을 대비한다고 했을 때 어떤 교재만을 통해서 문제만 풀, 풀라는 말이 아니고요. 어, 내가 실생활에 있는 어떤 문제를 직접 생각해보고 어, 그것을 고안해보고 해결하는 습관을 어, 평소에 어, 들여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 가장 핵심, 사실은 이산수학적인 학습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산수학이라는 것은 어떤 그 그래프나 트리 알고리즘, 이진체계, 어, 이런 컴퓨터 분야의 문제 해결을 수학적으로 접근해 탐구하는 이산수학 공부가 사실은 어, 공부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이런 것을 어, 대비하는, 물론 이제 그 이제 저희 이제 교재 교재도 있죠. 어, 창의수학은 뭐 팩토로 대비를 하셔도 되고, 사고력 뭐 천삼십일, 어, 수학, 뭐 융합사고력, 안쌤 스팀 사고력 이런 교재로 어, 대비를 해도 됩니다. 이산수학 같은 경우는 뭐 찐쌤의 이산수학 어, 이렇게 어, 대비를 할 수 있는 교재도 어, 모두 갖춰놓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어, 다섯 가지 관점으로 내가 정보 영재원, 소프트웨어 영재원, 로봇 영재원 이렇게 대비를 하면 어, 충실한 대비가 될 수 있다라고 찐쌤은 어, 자신 있게 어, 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단 창의적 어, 정보 영재원에서 어, 지금 이제 그 영재성 검사, 창의적 문제 해결 검사, 심층 면접 이렇게 삼 단계로 어, 나온다고 했을 때 어, 이제 영재성 검사는 어, 수학, 과학, 정보 이렇게 좀 공통으로 보는 어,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수리 공간지각, 논리사고, 언어사고, 창의성 어, 이런 것을 일단 보고, 창의적 문제 해결 검사에서는 관련된 어, 그 분야의 어떤 학문 적성, 소프트웨어 분야다, 어, 그 다음에 로봇 분야다, 관련된 학문 적성이 있는지, 알고리즘, 패턴 규칙, 암호, 이진체계, 에, 뭐 이렇게 소프트웨어적 문제 해결, 그런 이제 심도 있는 문제를 서술형 형태로 어, 푸는 문제가 창의적 문제 해결 검사에서 많이 나온다 라고 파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심층 면접에서는 어, 어떤 소, 컴퓨팅 사고, 소프트웨어 사고를 할 수 있는지, 이 학생은 전공 적합성이 있는지, 어, 인성이 있는지, 그리고 자기소개서 기반 질문을 구술시험으로 보는 것이 심층 면접이다. 어, 이렇게 파악을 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어, 로봇 영재원에서는 음, 영재성 검사와 어, 창의적 문제 해결 검사가 어, 좀 비슷합니다. 어, 지금 로봇 영재원이라는 것은 어, 사실은 따로 없고 정보 영재원 부설로 로봇 영역이 있는 겁니다. 로봇 영재 파트가. 그래서 어, 영재성 검사나 창의적 문제 해결 검사는 어, 유형이 이제 예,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고요. 어, 다만 창의적 문제 해결 검사에서 로봇 영재 파트를 응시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일부 대학에서는 로봇과 관련된 문제 해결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로봇 영재원을 어, 우리 친구들이 이제 대비를 한다고 하면 심층 면접이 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어, 이것을 이제 대비를 해야 된다고 하면, 그래서 어, 로봇과 관련된 어떤 핵심적인 질문, 어, 이 장치는 로봇이라고 할 수 있느냐, 로봇의 구성 요소는, 로봇 삼 원칙에 대해서 말해보시오. 이런 로봇과 관련된 핵심 질문이 어, 로봇 영재원에서는 반드시 나온다는 것을 파악하고 어, 우리 학부모님들이 대비를 시키면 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신에는 사 차 산업 핵심 기술, 어, 심지어 어, 중학생, 중학생들에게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 말해보시오. 이런 문제도 어, 최근에는 나왔죠. 그리고 어, 좀 많은 대학에서 어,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질문을 많이 해요. 어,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그래서 어, 초창기에 사 차 산업혁명 어, 초창기에는 로봇과 드론에 관해서 질문을 많이 했는데 최근에는 인공지능에 관해서 어, 질문을 많이 한다. 어, 이렇게 이제 파악을 어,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마찬가지로 음, 마찬가지로 어, 이제 찐쌤 그 정보 영재원을 대비할 수 있는 찐쌤 교재와 어, 동영상이 이제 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영재원이나 로봇 영재원을 어, 최적화시키면서 이제 대비할 수 있는 어, 교재라고 어, 볼 수가 있어요.